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여기는 종로노인 종합복지관에 있는 장체험관이에요. 오늘 여기서 전통장으로 기깔난 요리를 해볼 거예요. 근데 저 사실 평소에는 요리 안 해요. 오늘만큼은 요리 잘하는 효녀가 되어볼게요.
With GPT.
일단 드가를 드가요. 근데 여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늘은 GPT에게 레시피를 물어볼 거예요. GPT야, GPT야, 전통 고추장을 이용한 추천 요리 레시피를 알려줘. 오! 아주 맛있겠어요. GPT야, 고마워. 이제 요리 들어가자. 모든 재료를 야무지게 써줄 거예요. 역시 한국은 마늘의 나라예요. 곰 될 만큼 넣어줬어요.
Thanks to ChatGPT.
GPT가 이제 물 넣으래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이쯤에서 중간 점검 해줘요. 오, 맛있는 것 같아요. 계속 진행시켜. 이제 양파 손질해요. 먼저 반으로 잘라줘요. 이제 먹기 좋게 잘라줄게요.
매워서 눈물이 좀 날 것 같아요.
그치만 효녀는 강해요. 나 괜찮아요. 예쁘게 잘랐으면 담아줘요. 이제는 대파 썰어줘요. 어때요? 나 좀 잘하죠? 이제 진짜 요리해줄 거예요. 먼저 팬에 기름을 둘러줘요. 이 찹쌀 고추장은 앞광고예요. 대놓고 하는 PPL. 그리고 대파 넣고 볶아요. 고추장은 종로앤 장금이에서 직접 만든 거래요. 대박이죠? 사실 모든 재료를 미리 다 준비해 주셨어요. Thanks to 종로노인종합복지관. 이제 양파 넣고 볶아줄 거예요. 야무지게 복복복 해줘요.
벌써 맛있어 보여요.
이제 대망의 고기 넣어주어요. 고기 투하. 소리가 예술이. 고기는 정말 잘 익혀줘야 해요. 이제 만든 양념장 넣어요.
와우.
한국인은 역시 빨간 음식이에요. 다 넣었으면 볶아줄게요. 아, 맛있는 냄새나요? 드디어 완성이에요. 비주얼 어떡할 거야. Everybody look at this. 장체험관의 장금이분께 시식을 부탁해드렸어요.
너무 맛있어요. 간도 딱 맞고.
칭찬만 한가득 해주셨어요.
너무 요리 솜씨가 좋아요.
아, 너무너무 뿌듯한 하루예요. 이 정도면 오늘 효녀되기 성공 아닌가요?